사사기 이십 장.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사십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백 명에 열 명, 천 명에 백 명, 만 명에 천 명을 뽑아 그 백성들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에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그때에 그 성읍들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이만 육천 명이요 그 외에 기브아 주민 중 택한 자가 칠백 명인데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칠백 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사십만 명이니 다 전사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 기브아를 대하여 진을 치니라. 이스라엘 사람이 나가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브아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하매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이만 이천 명을 땅에 엎드러뜨렸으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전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그 이튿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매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만 팔천 명을 땅에 엎드러뜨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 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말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이스라엘이 기브아 주위에 군사를 매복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전과 같이 기브아에 맞서 전열을 갖추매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맞더니 꾀임에 빠져 성읍을 떠났더라. 그들이 큰 길, 곧 한쪽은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요 한쪽은 기브아의 들로 가는 길에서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을 죽이기 시작하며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꾀어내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의 처소에서 일어나서 바알다말에서 전열을 갖추었고 이스라엘의 복병은 그 장소 곧 기브아 초장에서 쏟아져 나왔더라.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만 명이 기브아에 이르러 치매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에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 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브아에 매복한 군사를 믿고 잠깐 베냐민 사람 앞을 피하매 복병이 급히 나와 기브아로 돌격하고 나아가며 칼날로 온 성읍을 쳤음이더라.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과 복병 사이에 약속하기를 성읍에서 큰 연기가 치솟는 것으로 군호를 삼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은 싸우다가 물러가고 베냐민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을 쳐 죽이기를 시작하며 이르기를 이들이 틀림없이 처음 싸움같이 우리에게 패한다 하다가 연기구름이 기둥같이 성읍 가운데에서 치솟을 때에 베냐민 사람이 뒤를 돌아보매 온 성읍에 연기가 하늘에 닿았고 이스라엘 사람은 돌아서는지라. 베냐민 사람들이 화가 자기들에게 미친 것을 보고 심히 놀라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야길로 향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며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에서 진멸하니라. 그들이 베냐민 사람을 에워싸고 기브아 앞 동쪽까지 추격하며 그 쉬는 곳에서 짓밟음에 베냐민 중에서 엎드러진 자가 만 팔천 명이니 다 용사더라. 그들이 몸을 돌려 광야로 도망하였으나 림몬 바위에 이르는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오천 명을 이삭 줍듯 하고 또 급히 그 뒤를 따라 기돔에 이르러 또 이천 명을 죽였으니 이날에 베냐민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가 엎드러진 것이 모두 이만 오천 명이니 다 용사였더라. 베냐민 사람 육백 명이 돌이켜 광야로 도망하여 림몬 바위에 이르러 거기에서 넉 달 동안을 지냈더라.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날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다 불살랐더라.
오늘도 이른 새벽 미명에 주님의 품에 나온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영상을 통해서 함께하는 이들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이 사사기 이십 장 말씀인데 참 사사기 말씀을 한 장씩 읽으면서 큰 감동을 받고 또 우리 삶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참 하나님의 말씀은 놀랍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으로 들어가 보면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숨김없이 드러나고 있는 모습들을 어, 보게 됩니다. 오늘도 참 안타까운 사건이 이 사사기 이십 장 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옛말에 어, 호미로 어, 막을 이를 가래로 막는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오늘 이 사사기 이십 장을 보게 되면 한 가정사에서 일어난 이 일이 결국은 동족 상잔의 비극을 치르게 되는 이런 엄청난 일로 발전되게 되는 참으로 안타까운 기록이 이 사사기 이십 장 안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레위 사람이 어, 첩이 하나 있었는데 그 첩이 집을 나갔잖아요. 그래서 집 나간 첩을 어, 찾기 위해서 길을 떠나서 첩을 찾아 돌아오는 길에 돌아오는 길에 이 베냐민 지파 지역의 한 노인의 집에 유숙하게 되는데, 그만 그곳에 유숙할 때 그곳에서 주변에 사는 불량배들에 의해서 큰 낭패를 당합니다. 그 불량배들이 어, 그 노인의 집에 유숙하기 위해 들어온 나그네를 내놓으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을 욕보이기 위해서 달려듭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이 레위인이 결국은 그 주인과 함께 의논해서 자기 첩을 내주게 되는데, 그 첩을 그들이 밤이 새도록 욕을 보이고 죽은 채로 돌려보냅니다. 이런 안타까운 일을 당해요. 그러자 이 레위 사람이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견딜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이 그 상황이라고 한다면 화가 안 나겠어요? 그래서 이 레위인이 자기의 첩을 열두 토막을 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게 다 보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시체 토막을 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누가 이런 일을 저질렀느냐? 자초지종을 들어보니까 오늘 레위 지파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차여차해서 내가 견딜 수가 없어서 이렇게 보냈다. 그랬더니 그 어, 미스바에 모였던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우리 중에 누구도 돌아가지 말자는 거죠. 그리고 이 일에 대해서 반드시 응징해야 되겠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전통의 중요한 전통 중에 하나가 바로 뭡니까? 나그네를 대접하는 거예요. 나그네를 대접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형제, 자기 형제, 형제를 사랑하는 일. 우리가 신약성서에서 예수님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이 표현은 사실은 이미 구약 이스라엘의 공동체 안에 있었던 말이에요. 물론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구약 성경에서 말하는 그 이웃이 이스라엘 그 민족들 한 피를 나눈 그 형제들에 국한돼 있다는 한계는 있어요. 예수님이 말한 이웃은 그것을 넘어서는 그런 이웃의 개념이긴 하지만, 그러나 그와 동일한 표현이 이미 구약 성경에 수차례 나오고 이스라엘의 전통 안에 자기 형제를 대접하는 거, 그리고 나그네를 대접하는 이 일, 이 일을 덕으로 생각했고 또 그렇게 마땅히 해야 하는 일로 여겼던 거죠. 형제가 굶주리거나 헐벗거나 나그네로 있을 때 마땅히 돌보는 것이 당연한 일이었는데 어떻게 이런 배은망덕한 이런 놈들이 있는가. 그래서 이 일은 도저히 간과할 수가 없다. 그래서 다 들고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베냐민 지역에 가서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너희가 어떻게 이런 일을 너희 형제에게 행할 수가 있느냐. 그 불량배를 내놓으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적반하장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자, 그렇게 말했으면 그때 베냐민 사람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고, 아, 우리가 그랬는가? 그런 나쁜 사람이 있단 말인가? 그러면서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나갔으면 문제가 더 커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적반하장이요. 어? 오히려 문제를 제기하는 이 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싸움을 걸어오는 이런 안타까운 일이 오늘 이 사사기 이십 장 안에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 내용의 일부를 읽어보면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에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clears throat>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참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문제를 지적했으면요, 그러면은 내가 잘못을 했으면은 빨리 뉘우치는 게 상책입니다. 할렐루야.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자신이 잘못했는데 누군가 그 잘못을 지적했을 때 뉘우치지 않고 듣지 않고 오히려 화를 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장 어리석은 인생이에요.
그래서 작은 문제로 해결될 일이요, 끝까지 고집을 부리면서 끝까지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나오게 되면요, 그 일이 눈이 굴러가듯이 점점 더 큰 일이 돼서 나중엔 자기 자신도 감당할 수 없는 이런 일로 변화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결국 이 일로 인해서 동족상잔의 비극이 일어나고 셀 수 없이 많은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온 성읍이 불타게 되는요, 이런 끔찍한 일이 이 사사기 이십 장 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언제나 그렇습니다. 모든 갈등에는 원인이 있죠. 모든 재난에도 원인이 있듯이 원인이 없이 일어나는 일이 없어요. 가만히 세상사를 보게 되면 다 인과의 원리에 따라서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옛말에 그래서 아리땡 굴뚝에 연기가 나겠는가? 그랬잖아요. 오늘 이 비참한 이 비극적인 사건에도 소급해 올라가 보면 원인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원인을 해결하려고 불량배들을 내놓으라고 그랬을 때 그 불량배를 내놓고, 그리고 이 일에 대해서 공동 책임을 지면서 오히려 잘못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나갔으면 그 일로 모든 문제가 마무리가 질 수 있었는데 오히려 화를 내면서 싸우자고 달려드니까요. 여러분, 어떻게 참을 수가 있었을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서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하리까? 하나님도 그들의 잘못에 대해서는 용인을 아, 그냥 덮어주지 아니하시고 응징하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비참한 정말 안타까운 일이 베냐민 지파 안에 일어나게 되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바로 이 일이 호미로 막을 일을 가래로도 못 막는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다 누구나 연약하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어요. 잘못할 수 있죠. 문제는 뭐냐면 빨리 뉘우치는 게 상책입니다. 할렐루야. 어, 내가 잘못한 것도 아는데도 고집을 부리고, 내가 실수했으면 실수한 걸 빨리 인정하고요. 뉘우치면은 살 길이 있어요. 그런데 끝까지 뉘우치지 않고 오늘 이 베냐민 지파 사람처럼 오히려 화를 내면서 싸우자고 달려들면요, 그러면 결국 그의 삶의 자리 안에는 감당할 수 없는 비참한 일이 벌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저는 이 사사기 이십 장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제 안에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이 드는데 그 중에 하나는 그거예요. 오늘 우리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대한민국뿐만 아니고 전 세계가 지금 감당할 수 없는 위기 가운데 지금 자리하고 있잖아요. 모든 일에는 원인이 있다니까요. 아무런 원인이 없는데 괜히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지구상에. 이런 일들이 이렇게 창궐할 때 잠시 멈추어서서 인류가 자기를 돌이켜 성찰하고 그리고 돌아서야 살 길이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만약에 이런 사태, 이런 재난, 이런 재앙을 인류가 겪으면서도 멈춰서지 못하고 돌이켜 자기를 성찰해보지 못하고 그리고 돌아서지 않는다고 한다면 희망이 없는 거예요. 그저 꿈만 꿀 뿐이죠. 좋은 날이 오리라. 아니에요. 코로나 사태 이후로 이전으로 돌아가긴 어려울 수 있다. 점점 더 악화될 수밖에 없는 이런 위기 가운데 오늘 인류가 자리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요. 여러분, 이때라도 우리가 깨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의 개인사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요. 말씀의 거울에 비춰서 그리고 이 민족사, 이 세계사의 아픔을 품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이 아름다운 대자연 속에서 인간의 멈출 줄 모르는 이 탐욕의 전차가 과연 스스로 공멸이라고 하는 무서운 죽음의 길을 향하여 달리고 있는데 이제는 좀 멈춰서서 자기를 성찰하고 돌아서야 하는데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고 한다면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겠죠. 여러분, 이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갈릴리 공동기도문. 주님, 우리의 죄와 허물을 참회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잃어버린 채 교만한 삶을 살아왔음을 회개합니다. 우리의 교만함을 낮추시고 회복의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주님, 코로나십구의 재앙을 통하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소서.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우리의 시기와 질투와 분냄과 탐욕과 불신앙과 음욕과 거짓과 위선을 참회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이 땅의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통해 고통받는 환자들과 치료를 위해 불철주야 헌신하는 의료진들과 수많은 봉사자들에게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이 다시금 첫사랑과 첫 믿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너진 기도의 제단이 세워지게 하시고 성도들의 가슴마다 복음의 불꽃이 타오르게 하옵소서. 주님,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이 하루속히 신학적 무지와 영적 무관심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옵소서. 에스라에게 주셨던 학자의 영을 부어주셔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수많은 영혼을 미혹해 하는 사이비 이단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 피 흘리신 고난의 사순절만이라도 주님의 십자가 앞에 가장 낮은 자로 서게 하옵시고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탐욕과 욕망의 옷을 찢고 참사랑의 새 옷을 갈아입게 하소서. 주님, 무너진 가정과 직장과 사업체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루속히 신명기의 축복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주님, 불신과 반목으로 갈라진 이 나라와 민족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미움과 다툼과 비난과 증오와 분열의 영을 속히 제하여 주옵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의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하루속히 저 백두에서 한라까지 그리스도의 푸르른 계절이 오게 하옵소서. 주님, 갈릴리교회의 꿈이 주님의 꿈이 되게 하옵소서. 갈릴리교회가 이 시대의 희망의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갈릴리교회가 놀라운 영적 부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위기의 때에 갈릴리교회 온 성도들이 깨어 기도하게 하옵소서. 갈릴리교회 담임 목사님과 목회실 사역자들, 장로님들과 각 부서 기관장님들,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자녀와 삶의 자리 위에 주님의 사랑과 성령의 은혜가 가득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우리의 사계절 속에 언제나 사랑의 꽃으로 피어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